스토리보드는 이미지로 쓰여진 영상 설명집이에요. 합의된 기호와 이미지를 사용해서 만들어질 영상의 흐름과 방향을 보여주죠. 물론 대화, 나레이션, 지문과 같이 글을 통해 필요한 설명을 덧붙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과물이 영상인 만큼 기본적으로는 이미지가 가장 중심이 되는 스토리보드를 만드는 것이 좋겠죠. 너무 소중했던 당신은 진지하게 스토리보드로 작업했던 첫 번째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일반적이라면 스토리보드는 본 영상을 제작하는 단계 이전에 그리는 것이 순서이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이때는 작업 과정에 대한 순서나 상식 이런 부분이 저한테 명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샘플 영상을 만든 이후에 몇몇 장면까지 작업하면서 동시에 스토리보드를 만들게 되었어요. 사실 스토리보드를 만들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타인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거든요. 당시 유명 애니메이션 감독님을 만나뵐 기회가 있었고 그분께 제 프로젝트에 대한 의견을 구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보드만큼 유용한 자료가 없었어요. 감독님을 뵙기 이 주 전에 시작하다 보니까 캐릭터의 동선이나 카메라의 동선까지 세세하게 그려넣기에는 시간적으로도 여유가 많이 없었어요. 그렇게 대략적인 장면의 주요한 틀과 그 장면에 대한 간략한 노트 정도만 써서 완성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스토리보드가 팀으로 작업할 때 좀 더 쉽고 활발한 의사소통을 위해 만들어진 도구인 만큼 저처럼 혼자 작업하는 사람은 때때로 스토리보드의 필요성에 대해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굳이 나 혼자 작업하는데 나 자신에게 설명집을 남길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하지만 내 프로젝트를 타인에게 설명하거나 때로는 설득하기 위해서는 스토리보드만큼 확실한 수단이 또 없어요. 확실한 그림을 보여주는 것이 좋으니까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라기보다는 누군가를 보여주기 위해 작업했던 경우가 많았다고 솔직히 고백해야겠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게 등 떠밀려서 스토리보드를 만들다 보면 그 과정에서 이야기나 영상 흐름의 부족한 부분을 반드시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자만했던 스스로를 또 반성하면서 스토리보드의 필요성을 한 번 더 재확인하고는 했었습니다. 너무 소중했던 당신의 스토리보드에 그려진 패널이 총 이백 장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면서 앞으로의 작업에 대해 꽤나 설레고 즐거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중 제가 제일 기대감을 가졌던 장면은 영상 프롤로그에 등장하는 버려진 세 개의 물건, 라디오, 우산, 책 이 세 가지 물건이 지하세계로 함께 날아가는 장면을 연출한 장면이에요. 스토리보드에는 간단하게 두 패널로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제작된 장면은 러닝타임도 굉장히 길고 카메라 연출도 다른 장면에 비해서 화려한 편이에요. 라디오나 우산 같은 사물을 그리는 것이 쉽지 않아서 그들의 원동화를 그리는데도 엄청 고생했던 기억이 나는 장면입니다. 또 다른 장면으로는 지하세계에 도착한 다른 물건, 버려진 우체통의 이야기를 동자와 토끼들이 들어주는 장면이에요. 어, 애니메이션에서 동자와 토끼가 이 버려진 사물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연결 매개체를 콘센트 코드로 설정했어요. 가느다란 선조차 존재하지 않는 이 무선의 시대에서 이런 유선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보다 따뜻하고 애틋하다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사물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토끼와 동자가 이야기의 굉장히 주요한 소재 중 하나였던 만큼 그 모습이 화면에 잘 드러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했던 장면이었습니다. 이 스토리보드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상 부분을 보면 좀 추가되고 수정된 부분도 조금씩 있어요. 스토리보드에는 우체통의 긴 나무다리와 함께 지하세계로 오는 것으로 설정을 했었는데요. 막상 영상을 만들고 보니까 우체통의 긴 나무다리 때문에 이 캐릭터들하고 함께하는 이 화면의 눈높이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나무다리를 빼고 화면을 다시 제작해서 영상을 작업했던 기억이 나요. 그 부분을 제외하면은 실제로 제작된 영상하고 스토리보드하고 크게 다른 부분은 없어요. 또 다른 장면은 이제 우체통의 이야기를 다 들은 이후의 장면이에요. 두 토끼 중 한 마리는 몸치장을 하고 있고 또 다른 토끼는 동자와 함께 우체통을 다른 장소로 옮기고 있어요. 이 장면은 캐릭터의 매력이 좀 잘 드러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을 했는데요. 스토리보드에는 딱 한 씬으로 표현이 되어 있지만 그려진 토끼의 모습을 보다 잘 어, 어필하기 위해서 클로즈업 씬을 추가해서 총 두 개의 씬으로 작업했던 장면이었어요. 삼 년 가까운 긴 시간을 혼자 작업하다 보니까 종종 어떤 장면에서는 아, 내가 그때 어떤 의도로 이 장면을 만들었지? 라고 잊어버릴 때가 많았어요. 일 년 전, 이 년 전 생각을 아무리 내가 한 생각이라고 하더라도 어떻게 정확하게 기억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럴 때마다 이 작업해둔 스토리보드를 넘겨보면서 그 당시 저의 의도와 그 당시 저의 생각들을 이렇게 잘 추측할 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토리보드가 저한테 굉장히 좋은 방향키가, 안내자가 되어 주었죠. 너무 소중했던 당신에서 스토리보드는 과거의 나와 현재의 내가 협업하는 과정이기도 했던 것이 특히나 기억에 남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어, 어째서 이 애니메이션이 이십 분의 긴 러닝타임을 가지게 되었는지, 어째서 대사가 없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게 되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